어긋난 사랑, 찢어진 편지의 비밀, 핏빛 새벽의 발견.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이십삼 일 새벽 다섯 시, 경북 청송군 작은 시골 마을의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그날 아침 마을 이장님의 전화를 받고 현장으로 급히 달려갔습니다. 당시 지역 신문 기자였던 제가 본 광경은 평생 잊을 수 없을 만큼 충격적이었죠. 한옥 대문을 열고 들어서자 마당 한쪽에 놓인 빨간 고무대야에서 핏물이 넘쳐 흐르고 있었습니다. 저게 뭐야? 싶어 가까이 다가갔더니 그 안에는 찢어진 하얀 치마가 핏물에 젖어 둥둥 떠 있었어요. 옆에는 부서진 밥그릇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고 벽면에는 손톱으로 할퀸 듯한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민화가, 민화가 안에서 이웃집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죠. 저는 천천히 안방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때렸어요. 침대 위에 누워있던 민화 씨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이상하게도 평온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목에는 설명할 수 없는 멍자국들이 새겨져 있었어요. 남편 이정호 씨는 구석진 곳에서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어젯밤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새벽에 일어나 보니 그의 말을 듣던 중 제 시선이 바닥에 흩어진 종이 조각들에 머물렀습니다. 누군가 급하게 찢어놓은 편지 조각들이었죠. 그 중 하나를 주워 읽어보니 더는 못 버티겠다. 이러다간 내 목숨까지 라는 글귀가 보였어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돌연사가 아니었어요. 민화 씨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누군가 그 편지를 찢어버렸는지, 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숨겨진 진실의 파편들. 경찰이 도착한 후 저는 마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던 이 부부의 삶에는 상상할 수 없는 어둠이 숨어 있었어요. 정호는 평소에 얌전해 보였는데 술만 마시면 완전히 딴 사람이 됐어요. 옆집 아주머니가 귀띔해 주셨죠.
며칠 전에도 밤늦게 고함 소리가 들렸어요. 내가 나한테 감히 이런 소리가. 더 충격적인 건 민화 씨의 행동이었습니다. 결혼 후 몇 번이나 친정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왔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왔을 때는 얼굴에 멍이 있었어요. 넘어져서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이웃 할머니의 말에서 진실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오후 경찰은 민화 씨의 방을 수색했습니다. 저도 함께 들어갔는데 다락방 구석진 곳에서 낡은 나무 상자 하나를 발견했어요. 상자를 열어보니 일기장이 나왔습니다. 표지는 닳아 있었지만 글씨는 또렷했어요. 천구백팔십칠 년 팔월 십오일. 오늘도 밥이 짜다며 상을 엎어버렸다. 그리고 계속 내 몸을 탐했다. 사랑이라는 게 이런 건가? 무서워서 밤에 잠들 수가 없다. 구월 삼일. 친정에 가고 싶다고 했더니 팔을 세게 잡아당기고 내 위에서 미친 듯이 웃었다. 온몸에 멍이 들어도 아무 말 안 했다. 엄마가 보면 걱정하실까봐. 구월 이십팔일. 이러다 정말 내가 없어질지도 모르겠다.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지만 누가 믿어줄까? 일기장의 마지막 부분은 찢어져 있었습니다. 시월 이십일 이후의 기록은 모두 사라져 있었어요. 마지막 삼 일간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 찢어진 편지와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사라진 마지막 메시지. 사건 발생 삼 일째 결정적인 증언이 나왔습니다. 마을 입구 구멍가게 주인 박 씨의 말이었죠. 민화가 사건 전날 저녁에 왔어요. 평소랑 달리 초조해 보이더라고요. 박 씨는 기억을 되짚으며 말했습니다. 그때 흰 봉투 하나를 저한테 주면서 만약 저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이걸 경찰서에 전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 봉투는 어디 있나요? 제가 급하게 물었습니다. 그게 다음날 정호가 와서 가져갔어요. 민화가 죽었다면서 유품을 정리한다고. 박 씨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제가 바보같이 그냥 줘버렸네요. 이정호를 추궁했지만 그는 그런 봉투는 모른다고 잡아뗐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또 있었어요. 집 뒤편 장독대 근처에서 탄 종이 재들이 발견된 거예요. 누군가 급하게 무언가를 태운 흔적이었죠. 그날 밤 저는 민화 씨의 친구 수영 씨를 만났습니다. 민화가 마지막에 저한테 전화했어요. 수영 씨가 흐느끼며 말했죠. 시월 이십이일 밤 열한 시쯤이었어요. 언니, 나 정말 무서워. 오늘 밤이 마지막일지도 몰라라고 했어요. 뭔가 구체적인 말은 안 했나요? 편지를 숨겨뒀어. 만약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전화가 끊어졌어요. 수영 씨가 목을 놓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냥 부부싸움 정도로 생각했어요. 왜 그때 바로 달려가지 않았을까요? 민화 씨가 숨겨둔 또 다른 편지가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하지만 집안은 이미 경찰이 모두 뒤졌는데 도대체 어디에 숨겨둔 걸까요? 그리고 그 편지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가면 뒤의 진실. 이정호의 긴급체포 영장이 발부됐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결백을 주장했어요. 조사실에서 만난 그의 모습은 제가 현장에서 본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민화는 원래 몸이 약했어요. 어렸을 때 심장병을 앓았거든요. 이정호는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날 밤도 가슴이 답답하다며 잠을 못 이뤘어요. 새벽에 일어나 보니. 그럼 부인이 친정으로 도망간 것은 어떻게 설명할 건가요? 형사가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그건 잠깐 토라진 거였어요. 부부 사이에 그런 일쯤은. 하지만 이정호의 말과 달리 계속해서 새로운 증거들이 나왔습니다. 민화 씨의 시신을 부검한 결과 목과 팔목, 하반신에서 외상 흔적이 발견된 거예요. 단순한 병사가 아니었던 것이죠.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마을 우체부 김 씨가 나타난 거예요. 며칠 전에 민화 씨가 편지를 부쳤어요. 서울로요. 김 씨의 증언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받는 사람이 여성긴급전화였어요. 그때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가정폭력에 대한 인식이 지금과 달랐지만 몇몇 단체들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있었어요. 민화 씨는 마지막 순간까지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쳤던 거예요. 그 편지 내용을 아시나요? 봉투에 제발 도와주세요라고 쓰여 있었어요. 절망적인 글씨였어요. 김 씨가 말했습니다. 서울의 여성단체에서 확인한 바에 따르면 민화 씨의 편지는 사건 당일 오후에 도착했다고 했어요. 하루만 늦었던 거예요. 만약 그 편지가 하루만 빨리 도착했다면 민화 씨는 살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정호는 결국 모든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민화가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내가 많이 사랑해주려고 했는데 계속 거부했어요. 난 정말 민화를 사랑했어요라고 말하며 우발적으로 일어난 일이라고 주장하며 끝까지 계획적 범행은 부인했어요. 영원히 남을 메시지. 재판이 끝난 후에도 저는 이 사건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특히 민화 씨가 숨겨뒀다던 마지막 편지를 찾지 못한 것이 계속 마음에 걸렸어요. 사건 발생 육 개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민화 씨 집을 철거하는 과정에서 마루 밑에서 낡은 교과서가 나온 거예요. 그 교과서 사이에 접힌 편지 한 장이 끼워져 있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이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나는 오 개월 동안 지옥 같은 나날을 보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가해지는 폭력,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현실 속에서 혼자 견뎌야 했던 시간들. 나는 살고 싶었습니다. 아이를 낳고 평범한 엄마가 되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 남자는 나를 인간이 아닌 소유물로 생각했어요. 내가 웃으면 화내고, 울어도 화내고, 숨만 쉬어도 트집을 잡았습니다. 이 편지를 읽는 당신에게 부탁합니다. 나와 같은 여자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걸 알려주세요. 혼자가 아니라는 걸 말해주세요. 그리고 나를 기억해 주세요. 이십칠 년을 살면서 오 개월을 제외하고는 행복했던 박민화를 기억해 주세요.
편지를 읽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민화 씨는 죽음의 순간까지도 다른 누군가를 걱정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이후로 저는 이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줬습니다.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민화 씨의 마지막 메시지는 여전히 유효하니까요. 이정호는 십오 년형을 선고받았고 현재는 출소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민화 씨는 영원히 스물일곱 살로 남아있어요. 그녀가 꿈꿨던 평범한 행복, 우리는 과연 그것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마을 사람들은 지금도 말합니다. 민화의 혼이 때때로 그 집 주변을 맴돈다고. 아마도 자신의 이야기가 헛되지 않기를, 다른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기를 바라며 떠나지 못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태어났다면 도와줄 수 있었을까요? 누구보다 행복한 스물일곱 살의 아가씨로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시대가 많이 변해 여성의 인권이 변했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도 폭력을 겪는 많은 여자들을 뉴스에서 보곤 합니다. 하늘에서 바라보고 있는 민화 씨가 걱정하지 않고 푹 쉴 수 있는 세상이 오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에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